1년 365일 신선하고 안전한 농산물을 믿고 찾을 수 있는 곳. 생산자에게는 출하의 기쁨을 주고 소비자에게는 더 큰 만족과 행복을 드리는 호남 최대의 농산물 유통 중심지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 호남의 농산물 유통 허브로 자리 잡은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은 1991년 개장 이래 수입 농산물의 범람으로 급변하는 농산물 유통 환경 속에서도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우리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또한 호남고속도로와 제2순환도로가 연계돼 있어 편리한 교통, 동시에 500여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 완비, 농협과 택배업체 등을 상주하게 해 소비자와 상인들이 도매시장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부지 56,206제곱미터, 건물 35,672제곱미터 규모로 이루어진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은 과일 경매장 3개소, 채소 경매장 6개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하루 780톤, 연간 24만 톤의 농산물을 유통 거래할 수 있는 명실상부한 호남 최대의 농산물 도매시장입니다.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에는 광주원협, 광주청과, 중앙청과 이 세 곳의 법인과 400여 명의 중도매인이 각 산지에서 출하된 농산물이 소비자에게 보다 빠르고 신선하게 제공될 수 있도록 과일과 채소의 유통을 성실히 책임지고 있습니다. 또한 도매시장 주변에 축산물, 건어물, 수산물 유통센터가 입점해 있어 생활에 필요한 주요 식재료와 물품 등을 한 번에 구입할 수 있는 편리함과 실속까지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은 공정하고 투명한 농산물 유통을 위해 출하자 신고제, 농산물 규격 포장 유통, 농산물 원산지 표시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을 수 있고 안전한 먹거리 제공을 위해 보건환경연구원 농수산물검사소를 24시간 운영, 경매 전후 농산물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산물 쓰레기로 인한 악취가 발생하지 않도록 쓰레기 집하장에 탈취제 자동 분사 장치를 설치, 악취 저감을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농산물은 여러 단계의 유통 과정을 거쳐 소비자와 만나게 됩니다. 먼저 전국 산지에서 농민들의 땀과 정성으로 생산된 농산물을 선별 포장하여 도매시장으로 출하하고, 출하한 농산물을 도매시장 법인에 판매를 위탁하면 도매시장 법인은 위탁받은 농산물을 경매하게 됩니다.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은 공정성과 투명성 확보를 위해 전자경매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 상황을 홈페이지 및 모바일에 실시간 공개해 소비자와 경매 결과를 공유하며 투명한 농산물 유통 발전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매란 최고 가격을 제시한 중도매인이나 매매 참가인에게 낙찰되는 거래 방법으로 우리 도매시장에서는 공정성과 투명성 확보를 위해 대부분의 농산물을 전자경매로 거래하고 있으며 위탁된 농산물의 가격 안전성 확보를 위해 정가 수의 매매 제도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낙찰된 농산물은 다시 대형마트를 비롯한 도소매점과 대형 급식처 등으로 배송돼 소비자와 만나게 됩니다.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 유통을 선도하며 보다 편리하고 쾌적한 도매시장이 되도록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보호하고 언제나 더 큰 믿음과 만족을 드리는 것. 건강한 농산물 유통의 리더. 광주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